안녕하세요. 누부자TV 누부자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인천시 간석동에 위치한 빌라입니다. 간석역에서 도보로 약 육 분 정도 걸리는 역세권 입지이고요. 주변에 편의점, 마트, 병원, 생활편의시설이 잘 형성돼 있어서 실거주하시기에도 불편함이 거의 없는 위치입니다. 이 지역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주거 환경이 비교적 안정적인 곳입니다. 단순히 가격만 싼 물건이 아니라 입지와 용도 자체도 충분히 설명이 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건물은 빌라 건물이고 오늘 소개해드릴 세대는 지하 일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층이긴 하지만 주거용으로 사용 중이며 실제 생활하시는 데 큰 불편은 없는 구조입니다. 내부로 들어오시면 먼저 거실 공간이 나오고요. 전체 전용 면적은 십 점 이오 평입니다. 혼자 거주하시거나 두 분까지도 충분히 생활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방은 큰 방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침대, 옷장, 책상까지 놓아도 공간 활용이 가능한 넉넉한 크기입니다. 주방은 거실과 분리된 구조로 기본적인 취사와 생활에 전혀 문제없는 공간이고 자취용, 신혼 초기 거주용으로도 무난합니다. 화장실은 실사용에 불편함 없는 구조로 세면대, 변기, 샤워 공간이 기본적으로 잘 갖춰져 있습니다. 지하층이지만 습기 관리가 비교적 잘 되어 있는 상태라 단독 생활하시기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매매가입니다. 이 물건은 급매로 삼천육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월세 부담 없이 소액으로 내 집 마련을 원하시는 분 또는 소액 투자용 매물을 찾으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급매 물건이라 문의가 많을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